오늘은 이제호 박사님을 모시고 미세먼지와 우리 건강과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는데 오늘 미세먼지 많이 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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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쓰고 왔습니다.
네. 네. <laughs> 미세먼지란 무엇입니까?
어, 미세먼지는 이제 직경이 한 십 마이크로미터, 또 초미세먼지인 경우는 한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그러니까 머리카락 굵기에 뭐 한 오분의 일에서부터 한 십분의 일 사이즈, 이런 그 미세한 그 입자들이 이제 부유해가지고, 에, 거기에 이제 다른 그 또 이제 오염물질들이 에, 이제 응집돼서 에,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는 그런 부유물의 토-, 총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근데 미세먼지 발생 원인은 무엇입니까?
미세먼지는 뭐 자연재해 때문에 일어날 수도 있고 또는 인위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인위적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자동차 또는 그 공장에서 나오는 그 매연 또는 그 오염물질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바닷가나 뭐 또는 그 이 산에서 일어나는 산불, 어, 그런 결과로다가 여러 가지 이제 먼지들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산에서 일어나는 산불도 미세먼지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 연기에 다 그 미세먼지의 그 집합체니까요.
네. 네. 근데요, 그 미세먼지가 왜 그렇게 우리 몸에 해롭습니까?
그 이제 미세먼지는 작기 때문에 잘 가라앉지 않고 이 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그 십 마이크로미터보다 더 큰 뭐 이십 마이크로미터 이상 뭐 이런 것들은 아, 중력 때문에 잘 가라앉아 가지고 우리 입이나, 어, 그 호흡할 때 코로 다 들어오질 않는데, 이 미세먼지는 이게 부유해 있는 상태니까 우리 몸속으로 잘 들어옵니다.
네.
아, 들어와 가지고 이게 세포 속까지도 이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폐포 속에 큰 물질들이 들어오면 대개는 이제 그 이 섬모 현상에서 바깥으로 배출이 되는데, 이런 작은 미세먼지들은 배출이 잘 안 됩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이 세포를 뚫고 나중에 혈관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 온몸 속을 돌아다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 몸에 들어와서 배출이 안 된다고 하시는 거죠?
예, 예.
그 질병에는 어떤 질병을 일으킵니까?
뭐 질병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아, 우리 그 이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그 미세먼지가 그 뭐 십 마이크로그램 이상 증가하게 되면 스퀘어 미터당, 어, 그 이 저출산율이라든가 또 기형아 출산율이 증가하는 걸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아이고, 네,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예, 나이가 많은 그 이제 고령층인 경우에는 그 호흡 기능에 굉장히 치명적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옛날에 천구백오십 년대 그 이 영국에서 이제 예, 그 공장들이 많이 돌아갈 때 이때는 그 런던 스모그라고 해서 유명한 그런 어, 스모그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다음 미세먼지 때문에 일어나는 건데 그때 한 오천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네. 미세먼지 때문에 사망도 하는 일이 발생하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그 공기 중에 수분이라든가 다른 그 오염물질하고 이제 섞이게 되면은 굉장히 치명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엘에이 지역, 뭐 로스앤젤레스 지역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서 어, 그 미국 같은 데서는 그 오십 년대부터 철저하게 그 이 미세먼지 어, 규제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 어, 산업화가 되면서 그런 먼지 같은 데 별로 신경을 안 썼고요.
네.
어, 중국도 지금 우리나라를 뒤따라서 이렇게 산업화되면서 이 공해 물질에 의한 그 미세먼지 발생에 대해서 별로 신경들을 안 쓰다가 최근에는 실제로 사람들이 많이 고통을 당하고 병으로 인한 사망이 증가하니까 요즘은 신경들을 많이 씁니다.
네. 그래서 미세먼지를 조용한 살인자라고까지 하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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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아, 호흡 기능이 대폭 줄어들고 특히 이제 그런 미세먼지가 많은 환경에서 어린아이들이 자라는 경우에는 실제 폐활량이 줄어드는 것을 다 연구 결과 밝혀냈습니다.
아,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뭐 갑자기 뭐 이렇게 충격적인 일이 없어도 사람들을 갖다가 호흡을 이제 못하게 해서 호흡 부전으로 다 죽일 수가 있으니까 조용한 살인자라는 병, 별명을 붙인 거죠.
네.
예.
네. 그러면 미세먼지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데요?
그 제가 그 몇 년 전에 동경을 가봤더니 미세먼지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 깨끗하고. 그래서 제가 그 보니까 이 동경 시내에 들어오는 차량은 하여튼 이 디젤 차량은 못 들어오게 막았더라고요. 그리고 불가피하게 디젤 엔진을 단 차량이 만약에 동경에 들어오려면은 그 이 저감기를 반드시 부착하도록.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자동차 매연이 굉장히 중요한 그 미세먼지의 그 원천 소스가 되니까 그런 자동차에서 그런 어, 미세먼지 발생하는 그 그런 걸 갖다 잘 우리가 어, 규제하는 수밖에 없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에, 우리 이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발전소에서 석탄이나 이런 걸 떼게 되면 또 막대한 양의 그 또 미세먼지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런 공장지대, 에너지 원천 소스 또는 이 자동차 매연 아, 이런 것들을 갖다 잘 그 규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결국 이제 그런 것이 일반 국민들의 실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도 거기에 이제 어떤 그 경각심을 가지고 집안에서부터 미세먼지를 아, 줄이는 데 일조를 해야 될 것으로 보고, 아, 최근에는 제가 좀 느끼는 것인데
네.
그 담배 많이 피는 것도 미세먼지 발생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네.
아, 우리나라에서 일 년에 아, 담배 소모량이 한 오백억 개피 이상이 소모가 된다고 합니다. 그 상상을 해보십시오. 한 달에 보통 한 사십억 개 내지 한 오십억 개가 소비되니까 오륙백억 개피가 쌓여서 그걸 만약에 불질러 가지고 태운다고 생각했을 때 거기서 나오는 연기, 거기서 나오는 발암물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그 오염물질에 특히 미세먼지의 그, 어, 그 원천 소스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오늘도 제가 어떤 에스엔에스에 그런 글을 올렸습니다. 일반 사람들도 그 미세먼지 발생하는데 원인이 될 수가 있고, 그다음에 특히 요리 같은 거 할 때 이 태워서 또는 지져서 볶는 요리 이런 것도 그 미세먼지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어, 집안에서도 어, 요리 같은 거 할 때 그런 가능한 태우는 요리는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예.
불가피하게 조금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한 삼사십 분 이상 아, 이 통풍을 시켜서 이 그 미세먼지를 갖다가 줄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박사님, 미세먼지로 인해서 가장 치명적인 병은 천식인가요?
예, 천식도 굉장히 중요한 그 미세먼지로 인한 그 합병증일 수가 있죠. 예, 지금 천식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많은 인구에서 지금 어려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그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특히 그 미세먼지 같은 것이 천식을 갖다 유발할 수가 있고, 거기에는 뭐 집에서 어떻게 처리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심해서 응급실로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래서 어, 천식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미세먼지는 이제 그 천식, 호흡기 질환, 폐활량 감소 이런 거 외에도 또 이제 피부에 우리가 이제 아토피성 피부염 이런 것도 그, 예, 어, 미세먼지하고 많이 관련이 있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아토피.
예, 미세먼지가 다 이제 그런 피부 세포들을 자극시키고 피부 세포로 침투해서 그렇게 많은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그래서 아토피성 피부염을 앓는 분들이 공기가 좋은 환경으로 이사했을 때 어, 굉장히 아주 호전되는 것을 봐서 그 인과관계를 아주 명확하게 진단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예. 네.
어, 그 외에도 이제 이런 뭐 뇌졸중, 심장 질환 이런 거 다 미세먼지하고 관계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세먼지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혈관까지도 침범해서 온몸에 가서 다 그 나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 그냥 아무 병원에 가면 원인이 없다 그러는데 머리도 아프다 그러고 그런 것도 미세먼지 영향인가요?
아, 머리도 아플 수가 있죠. 예, 두통. 어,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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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많이 좀 활발하게 연구가 이루어지면은 더 많은 어, 그런 합병증들이 다 속속 밝혀질 것입니다.
예. 점심시간쯤 되면 큰 대기업 건물 앞에 뭘 하나씩 들고 나와서 다 연기 뿜고 있거든요.
그게 굉장히 아주, 예, 대중 그 건강, 공공 건강 환경에 아주 안 좋은 그런 행위죠.
그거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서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가 안 가게 그런, 어, 담배를 갖다가 뭐 이렇게 피는 그것만 자제해도 우리나라 서울시 공기가 많이 깨끗해질 겁니다.
네, 예. 다른 사람뿐이 아니라 특히 본인 건강을 위해서 꼭 끊으라고 하고 싶으신 거죠.
어, 물론이죠. 예, 예.
<laughs>
그래서 담배 피는 분들은 사실 실제로 평균 보면 십 년 내지 십육 년, 연구 기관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다른 사람보다 십 년 내지 십육 년 덜 사는 거로 돼 있어요.
네. 네.
이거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렇게 정확하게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까?
어, 데이터 다 나와 있죠. 예.
네.
우리가 보통 이제 지금 태어나는 사람, 지금 뭐 한 사십, 오십 대도 특별한 일 없으면 구십까지 다 잘 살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한 칠십, 팔십 대에 이 세상을 하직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laughs> 그걸 안다면 안 필 텐데요.
그래도 핍니다. 그래서 이 담배는 정말 마약보다 끊기가 힘든 그런 물질입니다.
네, 그래도 피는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저희가 뉴스 보면 마지막에 일기예보에 꼭 미세먼지 주의보 이거 나오거든요. 그거 저희가 귀를 기울여서 들어야 되겠네요.
어, 그러면 당연히 들으셔야죠.
예.
우리가 이제 뭐 그 외출들을 많이 하시고 뭐 직장인 외에도 이제 운동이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모임들을 위해서 많이 외출할 때는 반드시 저도 이 저 휴대폰 가지고 어, 미세먼지 그런 그 예보를 체크하고 갑니다.
예. 네. 네. 아, 예.
예, 왜냐하면 우리가 하늘이 맑고 어, 시계가 좋은 것 같아도 실제로 미세먼지가 많이 어, 이게 부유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럴 때는 우리가 미세먼지를 방지할 수 있는 마스크를 사셔야 됩니다.
네.
예, 그거 비싸지도 않습니다. 보통 한 이, 삼천 원, 예, 그런 걸 사가지고 반드시 끼고 나가셔야 됩니다.
네. 근데 그 마스크는요, 한번 쓰고 버려야 되겠네요.
예, 그 원칙적으로 이제 버리는 것이 원칙인데 뭐 한두 번 더 쓴다고 뭐 큰 문제는 아마 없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럼 특히 이 실버들이 외출할 때는 반드시 마스크 쓰고 될 수 있으면 밖에 나가지 않는 게 네, 네.
아, 그렇죠. 예. 이제 황사, 나쁨 뭐 이런 정도 됐을 때는 가능한 한 좀, 어, 집에서 계시는 게 좋고, 집에서 계실 때에도 아침 환기를 좀 시킨 상태에서 또 그다음에 음식 조리 과정이라든가 이런 걸 해서 집안에도 미세먼지가 좀, 어, 이렇게 감소되어 있는 환경을 만든 다음에 집에 있어야지, 환기도 안 하고 요리도 거기서 문 닫은 채로 해, 해서 드시고 하면은 집안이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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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 됩니다.
근데요, 미세, 집안에 뿐이 아니라 미세먼지가 밖에 뭐 황사 무슨 농도 이럴 때 창문 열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안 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저도 그 좀 이제 음식 조리를 하니까 음식 조리한다면은 아, 단시간이라도 한 이삼십 분이라도 꼭 열어놓습니다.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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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특히 음식 조리를 했을 때 또 음식을 태웠을 때는 반드시 열고 환기를 시켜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좀 그, 이, 그 공기 정화기, 예, 공기 정화기가 저렴하면서도 싸게 나오는 것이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예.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특히 그 이제 에, 유념하실 게 헤파 필터, 아, 헤파 필터가 있는 공기 정화기.
네. 네.
아, 심지어는 요새 뭐 어, 집에 안 쓰는 그 선풍기, 사각형 선풍기에다 헤파 필터 붙여서 어, 집에서 자작해서 어, 공기정화기 만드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그 인터넷에 가면 다 만드는 법이 나옵니다, 그게.
아, 그렇게 쓰, 네. 그렇게 쓰기도 하나요?
예, 예.
<laughs>
그래서 그 공기정화기도 뭐, 뭐 몇십만 원, 심지어는 뭐 외제 같은 경우에는 뭐 백만 원, 뭐 삼백만 원까지 가는 거 제가 봤어요.
네, 꽤 비싸던데요, 가격.
예. 근데 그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필터하고 그 저기 그, 이 그 저기 모타가 중요하니까 뭐 그 하여튼 이제 잘 규격을 보시면은 저렴하면서도 집에서 어, 쓰실 수 있는 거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네. 박사님, 시청자들에게 좀 특별히 당부하실 말씀 있으시다면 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요즘 우리 기후변화가, 기후변화가 이제는 우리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지경까지 가까이 왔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에, 우리나라 정부가 한 이십여 년 전에 기후변화 협약에 이제 가입하면서 할 때만 해도 그런 위협을 못 느꼈습니다.
네.
근데 요즘 계속 봄철이면 중국 또는 우리나라 자체에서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미세먼지 때문에 우리가 외출도 못하는 걸 보면서 아, 이거 그대로 가다가는 본인들뿐만 아니라 특히 그 노약자, 어린아이 또는 그 후세를 이제 또 낳아야 될 그런 임산부들 생각하면 정말 끔찍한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임산부. 예.
그래서 우리 각자 또는 그 직장에서 미세먼지를 만들어내지 않는 그런 기업, 또 그러한 습관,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걸 특히 느낍니다.
네. 네. 박사님, 오늘 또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이렇게 미세먼지가 어, 우리의 생명까지 위협하고 있다는 생각은 미처 못한 것 같습니다. 박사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저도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